오늘은 날씨가 따뜻하네요. 그래도 좋네요. 네, 동균 안녕. 좋은 아침. 오늘 수요일인데다가 내일부터 명절 시작이라서 은솔 안녕. 순 안녕. 누리 안녕. 좋은 아침. 오늘따라 조용하네요. 인나 안녕. 좋은 아침. 이 건물 맞아. 이름 알아놔야 되는데. 외우세요. 급식 잘하셨어요, 어제? 아, 시간. 맞아요. 깻잎 아닌데 상추튀김. 상추튀김. 반응이 어떤가요? <laughs> 와, 명절 음식이요? 뭐야? 떡국?
아, 먹을 줄 모른다고요? 그거. 그죠, 며느리. <laughs> 삼색나물 모듬전. Oh my God. 저도 못하는 걸. 하긴 뭘 하나요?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. 고사리, 숙주, 시금치, 새송, 동그랑땡. 동태전 먹고 싶네요. 동태전. 자, 오늘 조용합니다. 네, 종갓집 며느리. 그죠? 태수님, 장가 가면 뭐 아주 그냥, 동태전이 흰살 생선전. 네, 안 가게요. 자유로운 영혼으로. 네. 그래요, 뭐. 각자의 생각이 또 다 다르니까. 지금 우리 셋만 신났습니다. 한 분 동규님 팸, 이불 팸 어디 갔어요, 다들? 네. 그러게요. 안 되겠네요. 다들 아차산으로 불러야겠어요. 등산 모임. 다 떠나버렸네. 그러니까 저는 어제 싱어게임, 여러분들 싱어게임 봐요? 싱어게임? <laughs> 여기 지금 서현님. 네, 역시 얼리버드 애청자. 고속도로에서도 출근 다니고 고속도로에서 저렇게 이렇게 또 들어와서 휴게소 문이 안 열리고, 그지? 뭐 먹고 싶은데. 우승자 나왔죠? 제가 응원하는 친구예요. 매력적이에요, 아주 그냥.
제가 좀 요즘에 싱어게인에 이승윤이에요. 네, 민정. 좋은 아침. 이승윤이요. 이승윤. 태수님 외우세요, 빨리. 네, 또 아침부터 이렇게 트로트를 뽕짝뽕짝. 네. 네. 호찌님 기상을요. 아, 동생이 뭘 재밌게 보냐고. 누가 보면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인 줄 알고. 아, 트로트 하면 찐이야. 네. 미진 기상 완료. <laughs> 네. 동생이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인 줄 알고 지금 뭐하나. 우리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이에요. 주제가 막 확확 바뀌면서. 아무튼 어제 싱어게인을 보고 갑자기 뭐 이렇게 막 연관 뭐가 되더니, 네, 이 새벽의 소통 갑자기 막 신동엽 우는 뭐 이렇게 장면이 나와서 봤더니 또 슬픈 불후의 명곡에서 슬픈 내용. 새벽에 출발했더니 차들이 없어요. 네, 별로 서로 귀담아 듣지 않고 그냥 각자 자기 얘기하는, 네, 좋은 방송. 네, 진짜 밝다. 서로 딱 할 말만 깔끔하게 딱 하고 신나서. 신동엽 그거. 맞아. 아버지와 아들 나온, 맞아, 맞아, 맞아요. 드디어 내 말을 들어줬어요. 성민 기상 완료. 알고리즘으로, 그지? 근데 엄청 아버지가 노래를 잘 못하시는데 되게 슬프더라고요. 원래 딸의 그 엄마가 딸애기인데 진정성 있게 부르니까 슬퍼서 진짜. 또 그거 보니까 또 연관 검색어에 막 등등등등 공부해라.
1km 이동하였으며 12분 경과되었습니다.
맞아요.
자, 공부해라 이런 내용 나오니까 지금 또 역시 조용한 음성 지원 되죠. 그죠? 딱 그 목소리가 생각이 나죠. 어? 쟤 뭔지 알죠? 아, 귀여워. 되게 아침에 있다. 저 뭔지 알아요? 배고파서 내려왔나 봐. 청설모, 청설모. 청설모. 하늘 다람쥐. 형인. 네. 형인 놀이동산 가고 싶구나. <laughs> 청설모. 아무도 못 봤다고 합니다. 네, 람세. 아, 람세. 청설모 못 봤네. 서울랜드, 그래. 서울랜드에 청설모 많다? 거기 서울랜드에 캠핑장이 있거든요. 거기 되게 빡센 곳인데 가기 힘들어요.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. 거기 진짜 좋은데, 근데 나중에 기회 되보면 가봐요. 그 서울랜드 쪽에 캠핑장. 저렴하고 시설도 괜찮고, 단점은 주차하기 힘들고. 네. 손님은 안 가본 데가 없네요. 대단스. 네, 캠핑 가고 싶죠. 고구마 구워 먹고 싶어요. 상지 기상 완료.
자, 오늘 밤에 떠나야 되는 팸들 짐은 잘 쌌나요? 세이 뭐래요? 웬일이야 람세. 네, 자, 됐고. 람세 누가 보면 되게 영어 되게 잘해요? 혹시?
서울둘레길 용마 아차산
람세님 영어 실력을 한번 봐야겠네. 얼리버드는 조용한데 동생 차 타고 가지? 댄스 파리? 아니요, 걔 못합니다. 네, 자, 거기서 지금 신나게 노래 틀고 가는군요. 네, 운전 조심하세요. 너무 들썩거리다가 다른 데로 빠져서 돌고 돌 수 있어요. 오늘 진짜 따뜻하다. 하나도 안 춥네. 추워요? 너무 얇게 입고 온 거 아니야? 진짜? 손이 추운 거 아닐까? 오늘 이 정도면 뭐, 어제는 진짜 춥다는 느낌이 확 들었는데 오늘은 괜찮은데. 네, 람세 허약해졌네요. 몸보신을 이번 연휴 때 하시길.
네. 옷차림에 참가. 그래요. 근데 혹시 모르니까 좀 가지고 가요. 너무 또 얇게 입지 말고. 근데 오늘은 확실히 제가 어제보다 덜 껴입었는데도 춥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. 제가 항상 날씨를 보고 나오기 때문에. 와, 저 배드민턴 하시는 분들 진짜 부지런하다. 자, 또 조용해졌어요. 재밌는 얘기 없어요? 저는 어제 너무 슬픈 유튜브 영상을 계속 봤더니 몸이 다운됐어요. 지금 기분도 그렇고. 오, 배드민턴 잘 쳐요? 람세 그러고 보니까 얼리버드 되게 좋아한다. 일부러 안 봐요? 그러니까요. 은근히 다 들어와요. 은하. 뭘 못 타요? 아, 뭘. 궁금하다. 람세 아차 사놔서 배드민턴 치자. 자, 람세랑 호찌님. 네, 호찌님 지금 대답은 해야겠고. 동아리 부장. 배드민턴이요? 네, 상지. 아, 근데 여기 산에 오라고 차마 못하는 상지님. 산 알러지 있으신 분. 산알스. 그럼 동아리 부장이면 중국인들이랑 같이요? 휴게소가 지금도 문 닫어? 오, 다음 주 토요일에 청계산 가요? 청계산 매봉까지? 매봉 찍나요? 아, 거의 한국인이었어? 중국 애들 배드민턴 되게 잘 치는데. 오, 화이팅! 계단 지옥을 한번 맛보고 오길. 아, 오. 거기는 중국인이랑 람새님이 대학교 다닐 때 배드민턴 부장으로서 배드민턴으로 맞짱 떴다는. 맞아요. 중국 애들은 배드민턴 막 이런 거 잘해. 탁구. 약간 그런 부심이 있어요. <laughs> 희한하게 람새님 맞아요. 농구, 탁구, 배드민턴. 특히 농구 장난 아니죠. 옛날에 저 학교 다닐 때 농구 유명인사 와갖고 막 학교에서 난리 났었는데. 어우, 전희님, 나는 전희 샤워하고 왔다는 아침부터 잘하셨습니다. 야오밍은 아니었고 유명 레전드. 야오밍은 아니었어. 유명한 농구팀의 선수들이 와서 우리 학교 애들이랑 같이 무슨 시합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다 구경 가고. 갑자기 생각나네. 그랬던 것 같아요.
재밌었는데. 오, 성아. 나 어제 그래서 성아 잘 지내나 생각했었는데 딱 들어왔어. 세상에. 반가워요. <laughs> 잘 지내고 있죠? 와, 배고프다. 되게 허기지네. 오늘따라 지금 다들 조용히 준비하는 거죠? 틀어놓고 자나? 아니죠? 네. 오늘따라 되게 조용하네. 버스 정류장.
아, 짐 싸는 중이구나. 오늘은 흐린 날에 아차산이네. 아, 오늘 집 가는 사람들은 얼른 짐을 싸야겠네. 친척 집 가고 싶다. 그래, 옛날에 엄마들은 별로 안 좋아했지만 우리는 재밌었지. 진짜 친척 집 가서 놀고 먹고. 아닌 것 같은데요. 아, 맞아요. 요즘에 명절 증후군 이런 말은 또 없어졌네요. 옛날에는 명절 증후군에 친척 집 가기 싫다, 결혼은 언제 하냐, 취직은 언제 하냐, 이런 얘기 막 오가고 그랬었는데, 그죠? 자, 저는 고구려정까지 왔고요. 우리 오늘은 얼리버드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. 네, 벌써 도착했죠. 흐린데 또 흐린 날이어도 예쁘긴 하네요. 그래요. 네. 자, 우리 또 다음 주 월요일부터도 얼리버드 하니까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브이. <laughs> 예. 자, 명절 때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조금씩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네. 아오, 조심히 하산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네, 즐거운 연휴 보내세요.
여러 번 팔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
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. 再见.